안녕하십니까, 씨에스윈드입니다. 자, 풍력 쪽도 이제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죠. 예, 자, 일 분기 실적이 예, 괜찮게 나왔습니다. 예, 괜찮게 나온 게 아니라 사실 잘 나왔습니다. 천이백오십이억. 예, 그럼에도 뭐 주가는 뭐 그렇게 꿈쩍도 안 했다가 이제 머리 들기 시작을 하고 있죠. 슬슬. 예. 자, 태양광도 지금 먼저 움직이고 있고, 자, 일 분기 실적 기대치 상회, 예, 이렇게 나왔죠. 영업이익 천이백오십이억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매출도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하면서 시장 컨센서스를 훨씬 상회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수요도 많이 늘고 있다라는 거. 예. 자, 이제 호실적에도 좀 크게 움직이진 않다가 이제 조금씩 반응하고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왜냐하면 이제 미국 우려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죠. 자, 일단은 예, 풍력이 가라앉기 시작한 게 결국은 트럼프 때문이라고 봐야 돼요. 예. 어, 이제 바이든 그리고 이제 해리스는 굉장히 풍력, 태양광 이런 쪽을 굉장히 그야말로 예, 애정이 깊죠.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쪽에 굉장히 큰 드라이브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예, 의외로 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죠. 예, 트럼프는 대놓고 이렇게 말하죠. 예, 그린 에너지는 사기다. 예, 이렇게까지 표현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뭐 이제 이런 국제 뭐 이런 환경 이런 것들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이런 것들 믿지도 않고 뭐 좋아하지도 않고. 예. 자, 그래서 태양광 풍력이 좀 버려지지 않는 뭐냐 이런 것들이 좀 나왔어요. 자, 한화솔루션도 지금 크게 올라오고 있지만 여러 가지 호재로 십일월 보시면 트럼프 당선 이후에 굉장히 좋지 않았죠. 예. 자, 근데 우리나라 또 살아난 건 또 십이월은 또 우리는 또 그게 생겼어요. 그 저기 뭐죠? 예, 계엄. 예, 계엄이 생기니까 또 정권 바뀔 수 있겠다. 이런 것들도 살아났는데, 뭐 태양광은 사실 우리나라 내부도 봐야 되지만 예, 미국이 일단 중요하죠. 수출 쪽이. 예, 자, 씨에스윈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씨에스윈드 자, 어느 정도를 해야 되냐? 이 삼천억 정도가 나와야 돼요. 역시나. 예, 올해. 자, 삼천억 정도 해줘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줘야 예, 이제 원래 자리로 좀 돌아갈 수 있지 않나. 그 좀 생각이 돼요. 예. 자, 씨에스윈드도 이제 많이 시총 줄어서 이제 이조예요. 이조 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들 좀 받아야 되는데 연기금 수급들이 지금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점이 좀 확실하고, 예. 그리고 뭐 대장주 출신답게 좀 자리를 좀 잡아야 될 있다는 포인트가 있다라는 거. 자, 일단 요 추세선으로 볼 때는 아직 뭐, 어, 이제 추세 완전히 돌파했네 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예. 고점도 계속 낮춰가는 추세였고 저점도 계속 낮춰가는 추세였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직 어, dead cat bounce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중기적인 추세는 돌파하려는 그런 흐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저가는 어느 정도 확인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제가 예전에 씨에스윈드 영상 찍을 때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이거 이러다가 삼만 원 찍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때가 이때였거든요, 사실. 예, 요때요. 해리스 될 것 같을 때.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예. 혹시나 트럼프가 되면 뭐 삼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 악플 엄청 먹었어요. 예. 왜냐하면 그때 제가 찍을 때 육만 얼마였거든요. 반토막 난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결국은 반토막이 났죠. 예. 왜냐하면 또 트럼프도 당선 가능성이 그때 꽤 높았어요. 완전하게 이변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자, 어쨌든 트럼프 당선되고 당선빨로 일단 급락을 하고요. 예, 그리고 설마 여긴 바닥이겠지 했는데 사실 증시가 나-, 좋지 않았죠. 그리고 삼, 사월은 또 관세 전쟁 이런 것 때문에 더 눌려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예. 자, 근데 또 예, 얘는 뭐가 있냐? 아이알에이가 달려 있어요. 예. 자, 근데 씨에스윈드가 또 이런 얘기 나오죠. 아이알에이 폐지 대신 조금 축소하는 조정안이 부상되고 있다. 그래서 어, 뭐 손실이 최소한으로 줄어들고 뭐 긍정적인 효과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 좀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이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알에이를 뭐, 뭐 진짜 트럼프 말대로 그냥 백지화해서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보조금 적용 기간을 좀 축소하고 단계적으로 낮추는 조정안, 이게 대안으로 지금 구성하고 있다라고 되는데 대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예. 자, 어쨌든 트럼프 이 기에서도 풍력과 예, 태양광 이제 발전 설치량이 이제 유지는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아무리 짓눌려도 뭐 이런 것들, 그죠? 그리고 상하원의 이런 예, 대응들을 트럼프가 굳이 눌리진 않, 누르진 않을 것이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씨에스윈드는 뭐 저도 굉장히 좀 좋아하는 종목인데 제가 요런 대세 흐름들은 육십일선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미리 제가 못 찍어드려서 지금 육십일선까지 기다리시는 것도 물론 방법이긴 해요. 예. 왜냐면 지금 막 바로 막 뚫고 가진 않을 건데, 근데 삼백일선까지 빨리 뚫을 가능성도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오늘 뭐 종가 뭐 이런 거보다는 사만 이천 원대 하나, 예, 분할 매수로 좀 말씀드릴게요. 사만 이천 원대 하나, 그리고 육십일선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하셔서 대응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삼백일선에서 한 오 거래일 이상 <clears throat> 안착 시도를 잘 못하잖아요. 그러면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 차익 실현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목표를 요 사이로 일단 보세요.
오만 오천 원, 육만 이천 원 요 사이를 일단 일 차 목표가를 보세요. 일 차 목표가. 예. 그리고 요 사이에서 일 차 목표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전 고가 라인 정도 보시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칠만 원 정도, 예, 칠만 원에서 여기 내려오는 추세선 있죠. 요 정도 보셔도 예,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근데 풍력주들도 많이 있어요. 사실 많이 있는데 너무 잡주들 있죠. 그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자, 유니슨도 사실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었거든요. 뭐 저도 예전에 이천십 년도인가 유니슨 투자했다가 뭐 조금 쏠쏠하게 먹은 적이 있었어요. 이천십 년도인가 십일 년도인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요때네요. 그죠? 그래서 요 파동을 한번 먹었어요. 예. 휩소 나오고 쭉 가는 파동. 예. 이걸 먹어서 좀 쏠쏠했었는데, 유니슨이 지금 문제는 이제 수익성이거든요. 예, 수익성이 어떻게 되느냐가 예, 관건이겠죠. 예. 유니슨도 움직이면 잘 움직입니다. 예, 지금도 어때요? 얘는 추세 전환을 이미 해버렸죠. 이렇게. 그죠? 예, 이전 고가 돌파하면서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유니슨도 매매하는 데는 뭐 나쁘진 않은데 제 증백을 잘 권유를 안 해드려서. 예. 유니슨은 만약에 매수하신다면 <clears throat> 요거 훼손 보세요. 요 봉 훼손 보시고 천사백 원 아래 이렇게 매매하시고 이천이백 원, 이천육백 원, 삼천 원, 전 삼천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예, 충분하게. 예. 자, 지금 사도 삼천 원이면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예. 백 퍼센트 먹는 거예요. 예. 뭐, 그죠? 예. 근데 얘가 생각보다 탄력이 좋아요. 올라온, 무섭게 올라오는 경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가벼워서 상한가도 잘 가고, 예. 그렇게 보시고, 뭐, 씨에스, 어, 윈드의 뭐 계열사인 씨에스 베어링도 있는데 얘는 조금 둔탁해요, 보통. 그래서 먹기 좋은 종목, 예, 씨에스 윈드, 그리고 유니슨, 그리고 좋은 종목 중에 동국 에스엔씨도 있습니다. 동국 에스엔씨도 상당히 좋습니다. 재무 건전성도 좋고, 근데 실적 악화는 어쩔 수는 없는데, 이제 올해 이제 얼마나 실적 좋아지느냐가 일단 관건이죠. 그래서 동국 에스엔씨도 조금 주목을 할 필요는 있어요. 이 종목도. 그래서 동국 에스엔씨는 대신 이천사백 원 아래에서 사셔야 돼요. 이천사백 원 아래. 네. 얘는 또 바닥 포지션, 바닥 포지션이라 예, 저가 메리트는 분명히 있다. 목표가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이렇게 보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자, 씨에스윈드도 예, 뭐 대장주 하시는 게 좋은데 움직임은 위험하지만 유니슨이 더 훨씬 더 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풍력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악재는 사라졌다. 예, 좀 기대해 볼 만한, 기대해 볼 만한 포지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급등주, 시장 주도주들, 예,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뭐 장기 투자 싫어하신 분들 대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시장도, 예, 좀 빠른 빠른 매매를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불안정한 것도 많고, 그래서 급등주 그리고 시장 주도주들 주로 매매하실 분들께 제가 두 가지 무료 혜택 좀 안내해 드릴게요.
자, 뭐 급등주나 시장 주도주 종목들, 예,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모드 포인트, 매수 매도 포인트 전부 다 관리해 드리고요. 그 히든 정보를 챙겨 드리는데 히든 정보가 중요합니다. 예, 그냥 일반 나오는 뉴스만 챙겨보면 굉장히 늦어요. 몇 재탕 뉴스도 많고 막 며칠 전 뉴스도 많습니다. 근데 제가 드리는 정보들은 실시간으로 빠른 뉴스들, 그리고 유료 찌라시들 이런 것들이 챙겨져 있어요. 예, 요런 거, 예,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급등주 시장 주도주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매매 가이드를 확실히 해드린다는 거, 요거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필수예요, 이 방은. 자, 그리고 예, 무료 추천주까지 여기서 챙겨드릴 텐데, 자, 급등 임박한 종목 백 퍼센트 성공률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예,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 예, 이제 추천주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손절 종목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수익 매도 됐고요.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뭐 수십 개 종목들 전부 다 수익 매도된 상태입니다. 지금은 신규 종목 여러분들과 새로 예, 매집하고 있는 단계예요. 예, 보통 사 주 정도 잡고 하고요. 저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노리고 합니다. 보통. 예, 그리고 많이 나오면 뭐 백십 도 나오고 추세 돌파하면 뭐 삼백삼십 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 것들도 있어요. 요거는 뭐 이 주 이내에. 예. 자, 돌파 실패한다 싶으면 빨리 잘라내요. 그래도 이십 퍼센트 수익 나온다는 거. 자, 요렇게 두 가지 무료 혜택을 제가 챙겨 드릴 텐데요. 예. 자, 텔레그램 방 초대하고 예, 추천 백 퍼센트 성공률의 추천주까지 두 가지 무료 혜택 챙겨 드릴 텐데 저한테 그냥 문자 한 통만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예, 부담 없이 주세요. 공일공 팔공일일 공공일칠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예, 무료 혜택 두 개 챙겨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